뭐 앞에서 많은 얘기를 나누긴 했지만 제가 이제 책과 이제 글로 이렇게 접한 홍은전 작가님에 대해서 살짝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이천일 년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 노드 장애인 야학의 문을 열었다.
네.
이게 어떻게 이, 이 날짜랑 <laughs> 시간을 정확하게 이렇게 기억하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혹시 뭐 일기를 쓰셨던 건가요?
음. 그날이 굉장히 저한테는 이상하고 중요한 날이어서, 물론 그 당일에는 몰랐지만, 음, 팔월 이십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엔 전혀 몰랐지만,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싸이월드가 대유행을 하던 시절에 제가 그냥 짧게 글을 한 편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 문장을 기록해 놓은 게 있었고, 어, 알고 있었어요.
음,
제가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팔월 이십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은 이제 뭐냐면, 음, 제가 그 노들야학 갔던 때가 노들 야학의 시간표로 따지면 삼 교시가 시작되기 전이었거든요. <laughs> 그렇게 저한테는 그 시간표가 되게 중요한 것이었고 너무나 익숙한, 음, 제, 저의 하루의 어떤 흐름이었으니까 그래서 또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게 있죠.
음. 다른 글에서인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임용고시를 이렇게 보시려고 했던 건데 그걸 이렇게 안 보시는 선택을 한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뭐 많이 찾아보진 못했는데 약간 좀 궁금했어요. 왜 그런 선택을 어느 날 갑자기 하게 되었을까?
네. 그 임용고사를 안 봐야겠다 이것은 어느 날 갑자기는 아니었고 팔월 이십삼일에 이제 노들야학을 알게 됐고, 아, 노들야학이 문을 열게 된 거죠.
음,
저는 막연히 음, 제가 그때 되게 굉장히 방황하는 대학교 사 학년이었고 임용고사를 준비해야 하는데, 어, 공부가 잘 안 되는 음, 사람이었어요.
음,
모두가 다 엄청 그 선착순, 거대한 선착순 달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달리기를 시작했을 때였는데 저는 계속 시동이 걸리지 않는 상태, 나만 공부가 안 되는 상태, 모두가 다 달리고 있는데 나만 계속 하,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런 상태.
음,
굉장히 좀 많이 우울했어요. 많이 우울해서 친구들하고 학교에 가도 말도 안 하고 지낸 지 뭐 한 달 이렇게 됐을 땐가? 그러다가 도저히 공부가 안 되고 너무나 괴로워서 좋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고 싶다. 제 친구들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었던 게 아닌데 그냥 그 경쟁이 너무 무서웠어요.
음,
무섭고 굉장히 좀 그 기세에 눌리기도 하고 그래서 막연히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서 야학 교사 같은 걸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우연히 그냥 검색을 했더니 노들 장애인 야학이 가장 먼저 검색이 됐고 그래서 이제 용기를 내서 가게 됐던 건데요. 거기 갔을 때 처음 들었던 말이 이제 며칠 뒤에 집회 있으니까 <laughs> 오십시오 이런 거였어요.
음,
저는 이제 천사들이 있는 곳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전사들이 있는 곳이었던 거죠.
음.
음, 싸우러 가자 이런 뜻이었으니까 처음 보자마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당신들은 구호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버스를 타자라고 해서 제가 진짜 이 철석같이 패러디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컨셉인가 보다. 버스를 타는 컨셉의 집회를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뭔가 발랄하고 웃기는 그런 건가 보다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웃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맞은편에 저한테 야학을 설명하던 그분이 이 표정이 좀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웃지 말아야 될 때 웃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세를 고쳐 앉아서 왜 버스를 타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못 타니까 그런다고. 음, 제가 빠르게 생각을 해보니까 못 타겠더라고요. 휠체어를 탄 사람이.
음.
어, 그러면 지하철을 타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분이 어, 허허허 지하철도 못 타죠 당연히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더 이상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너무 나의 무식함이 탄로 나고 그분이 이렇게 다정하고 친절하지도 않아서 집으로 돌아오게 됐죠. 음, 누군가는 탈 수 없다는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돌아오면서 알게 된 거예요. 버스도 계단이고 지하철도 계단이고 아 이것은 누가 탈 수 없는 어떤 것이구나 이런 것을 그 전까지는 아무런 문제도 느끼지 못했던 것을 문제 이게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돌아왔었고 그리고 집회는 가지 않았어요. 저는 거기에 데모를 하려고 간 건 아니었거든요.
아.
<laughs> 뭔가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고 봉사하고 이런 뜻으로 갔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노들야학을 가서 어, 뭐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외출을 못했다는 사람, 한 번도 바다를 못 봤다는 사람, 뭐 아버지 환갑잔치에 초대받지 못했다는 사람, 뭐 언니 결혼식에 나를 부르지 않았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됐거든요.
음.
근데 지나고 나서 제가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그제서야 쓰게 된, 완성하게 된 문장이 뭐였냐면 분명히 노들야학은 저한테 엄청나게 충격적인 곳이었는데 장애인의 삶이 너무나 열악해서 그것이 충격은 아니었던 것 같다고. 어, 저는 이제 바깥에 장애인은 이렇게 삶이 충격적인, 이렇게 열악합니다. 이런 것을 많이 말하는 사람이었지만 내가 정말로 충격을 받았던 것은 그것이 아니라 장애인이 이렇게 열악한 삶을 사는 것은 문제야 라고 말하는 그 존재들이 저한테는 되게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제가, 어, 대학에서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사람인데 아무도 저에게 그런 것을 알려주지 않았던 거예요.
음.
아무도 그걸 문제라고 말하지 않았고 우리가 꿈꾸는 어떤 좋은 선생님, 음, 우리가 하-, 학생들을 어떻게 대해야 돼 라고 할 때 그 학생 안에 장애인도 없었고 어떤 사람이 학교에 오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저 우리의 세계에는 분명히 없었던 얘기였거든요.
음.
내가 자라온 세상에서는 아무도 그걸 문제라고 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들, 제가 노들야학을 가면 갔을 때는 그것이 제가 문제이기 때문에 갔냐 하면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음, 음.
어, 도와줘야지. 내가 도와주면 되겠지. 어쩔 수 없이 장애인들이 그렇게 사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들은 어, 약하고 힘이 없고 불쌍한 존재들이니까 뭐 이렇게 딱 문장으로 쓰진 않았겠지만 그런 존재들을 내가 가서 도와주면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갔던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가면 어, 아마도 굉장히 두 팔 벌려 환대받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되게 대접받을 거라고. 사람들이 와, 네가 와서 너무 고마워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노들야학 대문에 뭐가 붙어 있냐면 홈페이지에 뭐라고 붙어 있냐면 당신이 어, 나를 돕기 위해 이곳에 오셨다면 당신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다. <laughs> 그런 문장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당신이 여기에 온 이유가 당신의 해방과 나의 해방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면 그렇다면 함께 일해봅시다. 이런 문장이었어요. 나를 보고 한 말이죠.
음.
<laughs> 네가 우리와 맺고자 하는 관계가 어, 그렇다면 음, 필요 없어. 이런 거예요. 뭐 와서 상관없지만 <laughs> 그럼 넌 시간을 낭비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것이 굉장히 멋있었어요. 되게 멋있고 되게 짜릿하고 어, 뭔가 되게 놀랍고 이들이 이, 이 세계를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놀랍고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늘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음, 네가 타고 온 버스도 문제고 네가 타고 온 지하철도 문제고 너가 다닌 학교도 문제고 너를 가르친 선생님들도 문제고 모든 것이 문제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저는 지하철 오 호선을 타고 다섯 정거장을 이동해서 노들야학을 갔을 뿐인데 낮에는 이제 대학에 있다가 밤 되면 이제 밤 되면 야학으로 쪼르르 갔을 뿐인데 그 밤에 내 옆에 중증 장애인들 어, 학교도 다니지 못했고 엄청나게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격리된 삶을, 고립된 삶을 살아온 그 사람들 옆에서 어, 낮에 내가 막 건너온 그 세계를 바라보면 정말 그 세계가 너무나 온통 문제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다녔던 그 낮의 시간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그 일상의 공간이 이 학생과 함께 다니기 시작하면 정말 도처의 장벽이에요. 정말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힘들고 계속 사람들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해야 되고 뭐 누가 이상하게 쳐다보면 막 또 싸우고 싶지만 또 싸우면 안 되고 또 어떤 땐 막 싸우고 역무원한테 막 요구도 했다가 또 막 싸우기도 하고 이런 전투를 모두 다 이제 계속 겪음, 겪으면서 야학을 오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나 혼자였을 때는 아무런 문제 없었던 세상이 이 사람들 옆에서 바라보니까 온통 문제로 보이는 그것, 저는 그것이 되게 충격적이었던 것 같고 그게 이렇게 단순히 내가 장애인에 대한 어떤 편견을 버리게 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고 아, 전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이 장애를 가진 사람에 대해서 온갖 편견, 차별, 어, 이런 시선을 나에게 심어준 이 세상을 새롭게 보는 그런 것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조금 궁금한 게 야학 교사가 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 야학 교사 홍, 홍은전 어떤 사람이었을까? 혹은 그 학생들은 어떤 선생님이라고 <laughs> 여겼는지?
굉장히 신선한 질문이네요.
아, 그래요?
<laughs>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질문이에요.
아, 그런, 그런 게 없었어. 그 글에.
네. 저는 어떤 교사였을까요? 되게 싸가지 없는 교사?
아, 그래요?
네. 그 학생들한테 어떤 언니는 저한테 깡패 같다 그랬고,
<laughs> 왜 그랬을까?
제가 말을 좀, 좀 세게 할 때는 또 세게 하고, 이렇게 막 다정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세게 해서? 음,
다정한 교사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말도 되게 이쁘게 하고 남녀를 불문하고.
음.
근데 저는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학생 교사들에게 되게 다정한 사람은 아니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들야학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십삼 년 동안 교사, 야학 교사로 살다가 살았고, 그때 관계 맺었던 사람들은 지금의 홍은전이란 사람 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나요? 그러니까 교사에서 지금 저는 아까 대작가라고 표현했지만 <laughs> 갑자기 작가가 된 거잖아요.
홍은전 그런, 어. 네네. 홍은전 그런 사람 아닌데.
그게 뭐죠?
<laughs> 홍은전 그렇게 섬세한 사람 아닌데.
아,
홍은전 그렇게 평화로운 사람 아닌데.
아, 근데 글로 봤을 때는 이제 음,
아, 네. 세상 막 섬세하고 세상 뭐 남에게 공감 잘하고. <laughs> 저희 교장 선생님이 지금도 그런데요.
아,
이제 저를 모르는 야학 교사들에게 홍은전 그렇게 평화로운 사람 아니야. <laughs> 홍은전 그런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에 그게 너무 부끄러웠어요. 내가 글로 거짓말을 했구나. <laughs> 이게 남들에게는 나를 아는 사람, 사실 저도 알거든요.
음,
제가 글을 써놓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나 같지 않아서.
어,
네, 뭐지 이것은? 이랬는데 그런 변화가 제가 갑자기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되어보겠어 라고 해서 제가 글을 쓴 게 아니라 글을 쓰는 과정에서 저한테 일어난 변화가 있어요.
음,
어, 내가 한 번도 일주일간 어떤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글을 쓰기로 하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쓰겠어 라고 하면 저는 꼼짝없이 그 사람을 무려 일주일 동안이나 생각해야 돼요. 남에 대해서 생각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글을 쓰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어, 쓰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저는 노란들판의 꿈이나 계속 한겨레 칼럼이나 이렇게 쓰지 않았으면 훨씬 더, 아, 이게 여러분이 보시는 그런 홍은전은, 글 속의 홍은전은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있어서 쓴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이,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좀 흔들었는데, 음, 내가 뭔가 눈물이 날 것 같았는데 그게 심지어 좋았는지 기뻤는지도 알 수 없어요.
음,
그, 그렇게 한번 내 마음을 지나가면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고, 어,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저는 쓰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쓰면서 정말 그 책 속에 나온 사람들을 저도 이해하게 된 거거든요.
음, 음,
저도 사실 제가 좀 믿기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내가 쓴 글을 <laughs> 보면서 너무 잘 써서가 아니라 이것은 이 오 일 전에 홍은전이 아니어서.
너무 잘 써서 어떻게 아,
네, 오 일 전에 홍은전은 절대 모르던 것을 글을 쓰면서 알게 된 것이 너무나 많아요.
음. 모든 글이 다 좋았다고 하면 약간 거짓말이겠으나 더 특별히 더 좋은 글도 있었는데 사실 저는 제일 좋았던 거는 맨 앞에 서문격인 나는 왜 쓰는가가 제일 좋았어요.
<laughs> 네. 음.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고 다른 글에는 사실은 작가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나는 왜 쓰는가는 정말 작가님 이야기여서 아, 이 글을 싸, 쓰는 사람이 왜 이 글을 쓰는지에 대해서 정말 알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좋았고 아까 중간에 얘기하시면서 홍은전 그런 사람이 아닌데 라는 부분이 그건 것 같아요.
네. 음.
글 속에 나는 현실의 나보다 더 섬세하고 더 진지하고 치열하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아, 이게 그런 의미일까?
음.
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 약간 좀 내가 이런 글을 쓰면 아까 그런 말씀하신 이게 정말 내가 쓴 글인가라고 하면 좀 약간 책임감 같은 거 좀 생길 것 같아요.
음.
<laughs>
글을 쓰는 모든 거는 다 무서워요. 저는 음, 어떤 문제에 대해서 쓰지 않고 그 문제를 겪는 사람에 대해서 쓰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 제가 항상 있거든요.
네. 음.
어, 사실 저는 그 모든 글이 에세이 같은 느낌이 있어요. 내가 만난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 내가 변화했던 것, 음, 그리고 그를 바라보는, 이를테면 뭐 아까 꽃님 씨에 대해서도 꽃님 씨를 이렇게 바라볼 거, 바라보던 내가 어, 꽃님 씨로부터 뭔가를 배우고, 어, 꽃님 씨를 되게 존경하게 되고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바뀌는 과정에서 결말을 항상 낼 때 항상 정말로 어, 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할 건데? 어, 그래서 이 글의 결론은 뭐라고 쓸 건데?
음.
이렇게 너무 멋지게 쓰지 마, 일단 멋지게 쓰는 방법을 알면 쓸 텐데 <laughs> 멋지게 쓰는 방법을 항상 모르고요.
음.
그래서 그러면 대체 이 사람에 대한 얘기로 어떤 결말을 낼 건데? 이게 정말 저한테는 어려운 과제예요. 어, 성명서처럼 쓸 수도 없고 모든 인간은 성명서처럼, 음, 성명서 같지 않거든요.
아,
그, 그런 인생은 아무것도 없고, 어, 그런 장애 문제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그런 결론을 쓸 때마다 항상 정말 좀 무서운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음, 그, 뭐 여기 책에도 있었고 되게 글 쓰는 게 약간 뭐 무섭다 뭐 이런 표현도 있고 뭐 이렇게 힘들다라고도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지속 가 지속할 수 있는 어떤 뭐 동기?
음.
글쓰기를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동기나 계기가 뭘까?
지속하는 힘. 저한테 그냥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활동이고, 어, 언제든지 그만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글쓰기가 주는 엄청난 좀 힘이 뭐냐면, 어, 제가 그 그냥 사람 책 서문에도 썼는데, 이것은 내 삶의 화살표를 어, 그리는 일이다.
네.
제가 산티아고의 어떤 그 이렇게 삶의 방향을 찾으려고 산티아고까지 갔는데 <laughs> 네, 그래서 산티아고를 사십 일을 걸어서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이렇게 몹시 당황을 했어요. 왜냐하면 사십 일 동안 나한테 방향을 알려주던 그 수많은 방, 그 화살표가 사라져 버렸고, 어, 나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음.
어, 사람들은 이제 막 집으로 돌아간다고 막 기뻐하기도 하고, 어, 어딘가로 막 이동하려고 들떠 있기도 하고, 어, 이, 이 힘든 여정을 자기가 견뎌냈어 뭐 이러면서 다 기뻐하기도 하는데, 저는 너무나 거기서 이렇게 당황스러운 거예요. 어, 내가 정말로 길을 잃었다 이런 생각을 거기서, 어, 그 타국에서 <laughs> 말도 통하지 않는 그곳에서, 어, 알게 됐고, 사실은 그땐 제가 왜 우울한지 몰랐어요.
음.
어, 근데 지나고 나서 그 글을 쓰면서 사실 그 서문을 쓰면서 이렇게 지, 그 해석을 한 거죠.
음. 음. 음.
그때 나는 왜 그렇게 우울했을까라고 하면서 내가 그때 정말로 길을 잃었었구나.
음.
음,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어떤 방향을 찾고 싶었던 건데 아무도 나한테 알려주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죠. 그리고 내가 정말로 수많은 화살표 안에서 살고 있었구나.
음.
음. 노들야학은 정말 화살표 천지죠.
음.
<laughs> 모든 학생들이 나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려주고, 그런 사람들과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살아와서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음.
어, 내가 그렇게 내 삶의 방향을 그려본 적이 없다는 것을 음, 깨달죠, 깨달았죠. 내가 얼마나 무능력한 인간인가, 내가 혼자서 얼마나 살 수 없는 인간인가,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글을 쓰게 되면서 매일매일, 그러니까 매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글을 쓰면서 한 편씩 글을 쓰면서 내가 만났던 사람, 그들은 다 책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어, 그들은 다 책 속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 대한민국의 중증장애인은 책에 나오지 않아요. 그들은 이천일 년에 처음 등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눈에 만난 사람들을 해석하려면 정말로 내 힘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들을 해석하려고, 어, 지나간 음, 내 감정을 해석해 보려고 굉장히 안간힘을 써서 그러니까 내가 내디딜 수 있는 딱 한 걸음 정도의 결말을 언제나 냈었는데, 그렇게 쓴 육십 편의 글이에요. 그 한겨레 칼럼을 모아서 그냥 사람이 나왔는데, 그 모든 것이 저한테는 사실, 어, 어떻게 살아야 돼 라는 것을 내가 나에게 준, 네.
음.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네, 그 질문하고 답하는 것을 어떤 사람을 통해서 계속 한 거죠. 내가 만난 세월호 유가족, 내가 만났던 학생, 그리고 이천일 년에 홍은전, 음, 계속 그렇게 질문하면서 그때 너는 왜 뭐가 좋았고 뭐가 힘들었고, 어, 앞으로는 어떻게 살고 싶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돼 라는 것을 계속 질문하면서, 어, 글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것이 나한테는 좀 화살표를 만드는 것이었고,